백이십사 번 이차 함수 에프엑스와 다항함수 지엑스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에프엑스 마이너스 삼지엑스가 이를 만족시킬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삼지엑스분의 팔에프엑스 마이너스 삼지엑스의 값은? 자, 우선 제시되어 있는 이 단서를 보면은 얘를 우리가 지금 이 아이를 에이치엑스로 치환을 해줘야겠죠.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힌트가 limit, 자, 우선 이에프엑스 마이너스 삼지엑스를 에이치엑스로 치환을 하기로 했습니다. 그러면 우리 여기서 도출할 수 있는 게 삼지엑스, 삼지엑스가 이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치엑스라는 것을 알죠. 자, 이 에프엑스는 이 차 함수가 될 거고 이 에이치엑스는 이로 수렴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면 최고차는 이 에프엑스가 결정을 하는 애다. 자, 삼지엑스가 여기도 등장을 하고 삼지엑스가 여기도 등장을 합니다. 그럼 우리 이 식을 바꿔서 적어주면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삼지엑스 대신 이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치엑스를 집어넣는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팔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에프엑스 플러스 에이치엑스 이런 식으로 풀 수 있겠죠. 그러면 우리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는 여기 에이치엑스가 이로 수렴을 했었죠. 에이치엑스가 이로 가고 에프엑스는 이 차 함수입니다. 그러면 최고차, 얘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최고차가 이 차다. 에프엑스가 최고차를 결정해주는 애다. 그러면 에프엑스, 여기 에프엑스가 육에프엑스가 되겠죠. 무한대분의 무한대꼴, 분모 분자의 차수가 같을 때는 계수의 비만 따진다. 이분의 육. 약분해주면 삼으로 수렴을 하고 있겠네요. 정답은 사 번입니다.